맨티코어와 에퀴녹스 800, 과연 선택은 어떤 게 맞을까요? 봄바람 휘날리며. 안녕하세요, 금나라 Tuk Tak 연합입니다. 따뜻한 봄날이 찾아왔습니다. 연합이 말이죠, 오늘 이 따뜻한 봄날에 놀러는 가지 못하고 또 촬영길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맨티코어와 에퀴녹스 800의 자연금 탐지 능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암반지대에서, 기반암지대에서 어떻게 탐지 능력을 발휘하는지 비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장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 연합이 방금 전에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말이죠, 마인랩에서 새로 나온 맨티코어 탐지기와 기존 탐지기인 에퀴녹스 800, 이 두 가지 탐지기의 자연금 탐사 능력이 어떻게 되는지 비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하비가 오늘 이렇게 많은 알금과 너겟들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과연 맨티코어와 에퀴녹스 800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궁금하지 않으셔요? 일단 맨티코어부터 탐지 전원을 켰고요. 기존 이 맨티코어와 에퀴녹스 800 같은 경우는 자연금 탐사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자, 자연금 탐사 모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모드 들어가세요. 자연금 탐사 모드로 들어오니까요, 탐지가 엄청나게 시끄럽게 울어대고 있어요. 우두두두두두두두두 아주 시끄럽게 울어대고 있죠. 지금 이게 맨티코어가 에퀴녹스와 달라진 점은, 에퀴녹스 800 같은 경우는 주파수 영역을 변경할 수 있어요. 근데 맨티코어는 주파수 영역을 변경하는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대체 어떻게 해야죠? 일단은 변경할 수 있는 주파수 영역이 없다 보니까 기본 설정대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퀴녹스 800 전원을 켰고요. 자, 에퀴녹스 800도 자연금 탐사 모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퀴녹스 같은 경우는 자연금 탐사 모드가 1, 2, 두 가지 모드로 나눠져 있는데요. 자연금 탐사 모드 1과 2는 일반적으로 1에서는 황토흙이나 광물화가 잘 되어 있지 않는 곳, 편하게 탐사할 수 있는 곳을 설정하는 모드고요. 자연금 탐사 모드 2 같은 경우는 광물화가 진행되었거나 염분이나 소금기, 그리고 기반암, 광물화가 잘 발달되어 있는 곳, 이런 곳에서 탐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말이죠, 에퀴녹스 같은 경우는 주파수 모드를 멀티나 또는 20Hz 또는 40Hz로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어떤 너겟을, 어떤 자연금을 잡을 건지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에퀴녹스는 맨티코어와 다르게 이렇게 자연금 탐사 모드를 다양한 영역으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멀티 주파수 같은 경우는 탐지기가 알아서 주파수 영역을 선택을 하는 거고요. 20Hz와 40Hz는 사용자가 탐사 지역에 맞게끔 헤르츠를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헤르츠가 낮으면 작은 금, 높으면 큰 금 이렇게 잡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잘못된 상식입니다. 일반적으로 헤르츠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주파수 영역을 이용하기 때문에 좀 더 작고 세밀한 탐사가 가능합니다. 큰 너겟을 잡을 때는 20Hz, 더 작은 금을 잡고 싶을 때는 40Hz를 사용하시는 게 알맞습니다. 오늘은 맨티코어와 에퀴녹스 800 11인치 코일을 끼워서 나왔습니다. 근데 말이죠, 연하비가 전에 너겟 탐사를 다닐 때 보통 11인치 코일을 끼우지 않고 6인치 작은 코일을 사용을 했단 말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 기반암이나 내가 탐사하는 영역에 구석구석을 탐사하고 싶어서 6인치 코일을 끼웠던 거고요. 6인치 스나이퍼 코일 같은 경우는 사금 전용 코일이 아닙니다. 잘못 알고 계셨던 겁니다. 11인치나 이보다 더 큰 코일도 더욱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코일이 크면 클수록 좀 더 넓은 영역과 더 큰 코일이 깊이가 더 잘 나옵니다. 오늘 준비한 너겟과 알금들을 크기별로, 중량별로 비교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 3.22g 너겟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큰 너겟은 잘 잡고 있어요. 살짝 살짝 올려보고 있습니다.
정확한 타겟은 잡는 정도는 약 10cm에서 15cm 정도는 타겟을 무난히 잘 잡고 있고요. 일단은 상당히 큰 사이즈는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에퀴녹스 800 연하비는 40Hz로 설정을 해놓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퀴녹스가 좀 더 조용한 것 같아요. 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잘 잡아내고 있고요. 한번 깊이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낮은 너겟과 가까운 위치에서는 탐사가 잘 되는데요. 10cm? 10cm 정도 코일을 올려놓고 스윙을 하니까요. 맨티코어보다 깊이를 더 잡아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에퀴녹스가 좀 더 깊이를 잡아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 에퀴녹스 800 주파수를 멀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로 설정을 해놓고요. 탐지 능력을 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일단은 에퀴녹스도 멀티 주파수를 사용을 하니까요. 맨티코어와 별 다름없이 탐사 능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지금 현재 탐지 깊이를 본다면요. 맨티코어와 별 차이가 없고요. 도리어 에퀴녹스가 좀 더 조용합니다. 맨티코어와 에퀴녹스 800 깊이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테스트는 1.35g짜리 너겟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티코어가 에퀴녹스 800에 비해서 좀 더 잡음이 심하다는 걸 느낄 수 있죠. 자, 두 번째 테스트 들어갑니다. 아주 잘 감지를 하고 있고요. 자, 깊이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탐지음이 들리는 거리는 약 한 10cm 정도, 약 10cm까지는 타겟 소리가 정확하게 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퀴녹스 800 1.33g, 이번에는 0.75g. 두 가지를 확인을 해보니까요, 일단은 1.33g과 0.75g 깊이 차이는 별게 없지만 에퀴녹스가 맨티코어에 비교를 한다 그러면 맨티코어가 좀 더 깊이가 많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0.55g, 0.43g 이 두 가지 알금을 갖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티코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깊이감도 있고요. 약 한 10cm, 0.55g 상당히 잘 탐지되고 있고요. 0.43g, 0.43g까지도 상당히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0.41g, 0.36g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맨티코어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0.41g. 오, 상당히 잘 잡아내고 있어요. 0.41g 상당히 깊이에서 타겟을 잘 잡아내고 있고요. 이번에는 0.36g. 뭐죠? 맨티코어가 상당히 탐지 능력이 뛰어납니다. 타겟을 엄청 잘 잡아내고 있어요. 깊이감도 0.36g 같은 경우 10cm 정도는 탐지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퀴녹스 800 0.41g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겟은 잘 잡아내고 있는데요. 정확한 타겟음은 10cm 이내로 들어와야지만 타겟을 잘 잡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0.36g, 0.36g까지도 탐지기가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깊이감은 약 10cm 정도 나옵니다.
방금 전에 0.41g과 0.36g 이 두 가지를 테스트를 했는데요. 두 탐지기 모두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일단 바로 아래 단계인 0.24 그리고 0.21 이 두 가지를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0.24 작은 알금과 0.21 아주 더 작은 알금 두 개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티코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24. 뭐죠? 타겟 소리가 거의 안 들립니다. 탐지기 코일과 너겟이 아주 가깝게 약 2cm 정도, 이 정도 가까이 와야지만 타겟이 잡혀요. 이번에는 0.21. 0.21 같은 경우도 타겟을 먼 거리에서 잡지는 못하고 코일과 알금이 달뚱말뚱 할 때 그때 잡힙니다. 자, 이번에는 에퀴녹스 800 0.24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24부터는 맨티코어나 에퀴녹스 800 둘 다 탐지 깊이가 거의 안 나오고요. 타겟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0.21g, 일단 0.21g은 탐지기와 알금이 아주 가까워졌을 때 타겟을 잡아주고 있고요. 조금만 거리를 떨어져도 타겟음이 비껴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0.19g, 그리고 연하비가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사이즈 0.11g, 이 두 가지를 과연 탐지가 될까요? 맨티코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음 소리는 나는데요, 타겟은 잡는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소리가 안 납니다. 타겟 소리가 안 납니다. 그냥 노이즈 소리만 찌지직 찌지직 소리만 나지, 이 작은 사이즈는 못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에퀴녹스 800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19와 0.11g의 작은 알금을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 0.19와 0.11g의 작은 알금은 에퀴녹스가 잡음이 없다 보니까 조금 타겟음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에퀴녹스 800 주파수를 멀티에서 40Hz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40Hz로 바꾼 상태에서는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퀴녹스 800을 40Hz로 주파수형을 바꾸니까 작은 알금이 잡힙니다. 하지만 깊이 탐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탐지기 코일과 알금이 가까이 갔을 때만 탐지기가 울어댑니다. 이번에는 이 너겟을 기반암 사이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탐지 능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두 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은 너겟을 기반암 사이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안착을 시켰고요. 이대로 확인하는 것보다는 돌덩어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덩어리를 올려놓고 나서 탐지기 주파수가 과연 이 돌덩어리를 투과한 다음에 이 아래쪽에 있는 너겟을 과연 탐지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은 너겟 위에 암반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티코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손쉽게 투과를 하고 있습니다. 주파수가 손쉽게 투과를 하고요. 아주 잘 잡아내고 있어요. 이번에는 에퀴녹스 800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퀴녹스 800도 뭐 상당히 타겟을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너겟 테스트를 해본 결과 에퀴녹스 800과 맨티코어 이 두 가지 탐지 능력은 비슷한 것 같지만, 맨티코어 같은 경우는 잡음이 좀 심하고요. 에퀴녹스 800 같은 경우는 잡음은 심하지 않지만 탐지 능력이 조금, 아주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오늘 연하비가 에퀴녹스 800과 맨티코어, 맨티코어와 에퀴녹스 800 자연금 탐사 능력을 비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맨티코어 같은 경우는 잡음이 상당히 심하면서 주파수를 바꿀 수 없다는 단점이 있고요. 에퀴녹스 800 같은 경우는 잡음은 덜하고 일단 주파수를 20Hz, 40Hz 멀티 주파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두 개의 비교 테스트를 해보니 깊이감은 맨티코어가 조금 더 깊이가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용한 탐지기를 원하신다면 에퀴녹스 800, 좀 더 깊이 탐지를 하고 싶다면 맨티코어, 이렇게 두 가지 탐지기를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연하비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금나라 Tuk Tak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나라 Tuk Tak 화이팅!